오늘의 몸무게는 62kg입니다. 오늘의 샐러드는 부드러운 채소와 두부, 데친 두부, 그 다음에 키위, 병아리콩, 파프리카, 아몬드 이렇게 믹스해서 먹겠습니다. 여기는 들어오면 안 돼요. 부엌이라서.
애들이 안 울어 이제.
얘들? Yeah.
오늘의 점심은 통밀빵과 샐러드입니다. 샐러드에는 파프리카, 고구마, 키위, 토마토, 샐러드 야채, 그 다음에 칙피가 들어갔습니다. 두부도 들어갔고요. 오늘의 몸무게는 61.1kg입니다. 운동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단백질을 한 잔씩 먹는데요. 식물성 단백질을 먹고 있어요. 오늘 점심은 바나나 케일 스무디와 유기농 토마토를 얹은 통밀빵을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오늘의 몸무게는 61kg입니다.
오늘은 통밀빵에 토마토와 샐러드 야채를 듬뿍 얹어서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비건 버터를 바르고요. 그 다음에 샐러드 야채, 부드러운 샐러드 야채, 그 다음에 토마토, 유기농 토마토, 이거는 아보카도 샐러드. 토마토 샐러드 통밀빵 샌드위치와 아보카도 샐러드 통밀빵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. 밀싹 주스도 함께 먹겠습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